수빈, 유연석은 왜 아이스크림 보이인가? 그의 달콤한 매력이 세계 팬들을 사로잡다. 배우 채수빈이 최근 스포츠 경향과의 특별 인터뷰에서 그녀만의 독특한 관점으로 유연석의 숨겨진 매력을 공개했다. 이번 인터뷰는 서울 강남구 청담동에 위치한 소속사 킹콩 바이 스타쉽 본사에서 진행되었으며 유연석과의 동료로서의 관계와 그들의 따뜻한 순간들에 대해 다뤘다. 채수빈은 유연석을 처음 만나게 된 인상과 함께 아이스크림 보이라는 별명이 어떻게 탄생했는지에 대해 이야기했다. 여름 촬영 현장에서 항상 아이스크림을 챙겨오는 그의 모습은 정말 따뜻했어요. 처음엔 아이스크림맨이라고 부를까 했지만 그의 순수한 모습을 더 잘 표현하는 아이스크림 보이로 바꾸게 됐죠. 그녀는 웃으며 덧붙였다. 그녀의 말에 따르면 유연석은 단순히 아이스크림을 나누는 데 그치지 않고 현장 모든 사람들에게 세심한 배려를 보여주며 촬영 분위기를 한층 더 밝게 만들었다고 한다. 무더운 여름 날씨 속에서도 아이스크림 하나로 모두를 웃게 만드는 그의 행동은 정말 특별했어요. 채수빈은 유연석의 세심한 배려가 단순히 동료들뿐만 아니라 팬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친다고 강조했다. 팬들과의 만남에서도 그는 항상 따뜻한 미소와 함께 진심으로 다가가요. 그가 가진 달콤한 매력은 단순히 외적인 것이 아니라 그의 진심에서 비롯된 거예요. 유연석의 아이스크림 보이라는 별명은 단순한 애칭을 넘어 그의 인간적인 매력을 상징한다. 이는 그가 단순히 스크린 속의 배우가 아니라 현실 속에서도 사람들에게 따뜻함을 전달하는 인물임을 잘 보여준다. 특히 촬영이 진행된 경상북도 상주에서 유연석은 현장 스태프들을 위해 특별한 배려를 아끼지 않았다. 그는 말린 감을 직접 준비해 나누고 스태프들에게 필요한 모자나 물품을 챙겨주는 등 세심한 리더십을 발휘했다. 그는 단순히 동료가 아니라 모두를 배려하는 리더였어요. 그런 모습을 통해 저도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라고 채수빈은 전했다. 유연석의 이러한 행동은 단순히 동료 배우와 스태프들뿐만 아니라 현장을 방문한 팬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의 친절함은 단순한 제스처가 아니라 사람들을 향한 진심 어린 관심과 사랑이었다. 유연석의 따뜻한 매력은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 팬들에게도 사랑받는 이유가 되었다. 그는 단순히 연기로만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것이 아니라 인간적인 모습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그의 이러한 면모는 글로벌 팬덤의 지지를 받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다. 채수빈은 마지막으로 덧붙였다. 그의 세심한 행동들은 작은 것 같지만 사실 그것이 사람들에게 가장 크게 다가가는 것 같아요. 그가 진정으로 사람들을 생각하는 마음이 아이스크림 보이라는 별명을 넘어서 전 세계 팬들에게 사랑받는 이유라고 생각해요.
유연석의 아이스크림 보이라는 별명은 단순히 그의 따뜻하고 세심한 행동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다. 그것은 그의 진심 어린 마음과 사람들을 향한 끊임없는 배려가 만들어낸 상징이다. 이러한 모습은 단순히 스크린을 넘어 전 세계 팬들에게도 닿아있다. 유연석, 그는 단순한 배우가 아니다. 그는 진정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달콤하고 따뜻한 아이스크림 보이다.